안녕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가장 똑똑한 습관, 건강백서입니다. 혹시 아침만 먹고 나면 갑자기 졸리고 머리가 띵한 느낌 자주 느끼시나요? 식사는 분명 건강하게 했는데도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바로 혈당 스파이크 때문이에요. 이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당뇨는 물론이고 체중 증가, 피로감, 심혈관 질환까지 연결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아침 한 끼만 제대로 바꿨을 뿐인데 혈당이 확실히 안정됐다는 실제 사례와 함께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아침 식단 조합을 소개해 드릴게요. 혹시 내 가족이나 지인 중에 식사 후 혈당 때문에 걱정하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계속 찾아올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아침을 빵 한 조각, 바나나 하나, 주스 한 잔으로 때우시곤 해요. 그런데 이런 조합은요, 전형적인 고탄수화물 위주의 식사입니다. 당은 빠르게 흡수되고 인슐린은 급하게 분비되죠. 혈당이 훅 올랐다가 훅 떨어지는 바로 그 스파이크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딱 세 가지예요. 첫째, 단백질. 둘째, 건강한 지방. 셋째, 식이섬유. 이 세 가지를 탄수화물보다 먼저 먹는 것. 이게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침 식단 조합 알려드릴게요. 1번 조합 삶은 달걀 오트밀 아보카도 조합이에요. 삶은 달걀 2개는 고단백 식품이고 포만감도 오래가죠. 오트밀은 혈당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이라 천천히 소화돼요. 여기에 아보카도 반 개를 슬라이스해서 함께 먹으면 건강한 지방이 혈당 상승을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2번 조합은 그릭 요거트 견과류 블루베리 조합이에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에 아몬드나 호두 그리고 블루베리 한 줌. 이 조합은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는 아침 간식으로 딱 좋아요. 특히 아침을 잘 못 챙기시는 분들에게 강추. 3번 조합은 두부부침 채소 샐러드 병아리콩 조합이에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주자죠. 기름 살짝 둘러 노릇하게 부쳐 드시고 채소 샐러드엔 올리브유 한 숟갈, 병아리콩 한 줌을 더하면 기분 좋은 포만감과 혈당 안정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요. 4번 조합은 현미 주먹밥 참치 김된장국 조합이에요.
우리 몸은 따뜻한 국물과 함께 먹는 식사를 훨씬 안정적으로 소화해요. 현미는 백미보다 혈당 지수가 낮고 참치와 김은 단백질과 미네랄을 채워주죠. 된장국까지 더해주면 위와 장 건강에도 좋아요. 이렇게 구성된 아침 식사는요, 단순히 포만감을 주는 게 아니라 하루 전체의 혈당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줘요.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된 실험에 따르면 아침에 단백질 섭취를 먼저 한 그룹이 그냥 탄수화물부터 먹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상승률이 35% 낮았다고 해요. 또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도 혈당을 조절하고 싶다면 아침 식단이 가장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죠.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아침을 먹은 뒤에 10분에서 15분 정도 가볍게 산책해 보세요. 식후 혈당 상승을 더 효과적으로 잡아주는 방법이에요. 지금 당장이라도 시작할 수 있겠죠? 많은 분들이 아침을 거르거나 대충 때우시지만 그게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는 거. 이젠 아셨죠? 오늘부터라도 하루 한 끼. 이 아침 식단 조합 중 하나만 선택해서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만 실천하셔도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진짜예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가족이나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잖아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식후 혈당을 잡는 숨은 음식 조합 3가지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릴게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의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몸을, 인생을 바꿔줄 수 있어요. 우리 건강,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